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겨울철 물관리, 물을 줄 때 뭘 넣어가 줄까? 우리가 고민하는 게 이제 거실에 들어올 경우, 저는 지금 거실에 다 들어왔거든요. 거실에 들어올 경우 이제 물 마름이 장소마다 달라요. 창가 쪽이나 안쪽이나. 그러니까 같은 화분이라도 동일하게 물을 주어도 다릅니다. 보통 물을 줄 때 나무젓가락을 많이 이용하시죠. 그러면 여기 목 베고니아, 네, 3일 전에 물 주었습니다. 이걸 찔러봐요. 이렇게 찔러서 이렇게 살살살 흔들어요. 그리고 꺼내보세요. 흙이 딸려 나오죠. 네, 그냥 겉으로 봐도 이렇게 보시면 축축 촉촉. 네, 그리고 들어보면 무거워요. 이렇게 물 주는 방법을 아는 거는 이 방법과 이렇게 찍어보는 방법과 들어보는 방법. 그래서 저는 아무래도 어깨가 아프니까 풀분, 이게 플라스틱 분을 풀분이라 그러거든요. 예, 플라스틱 화분을 거진 다 사용합니다. 네, 제 꽃은 키우고 싶고 어깨는 아프고 하니 이렇게 플라스틱 화분을 사용합니다. 옆집 언니가 준 꽃기린입니다. 꽃도 폈어요. 이쁘죠? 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아무것도 없죠? 어떤가요? 안 묻어 나오죠? 깨끗하죠? 그러면 얘를 물 주어도 되고 좀 더 있다가 물 주어도 돼요. 얘 들어보면 아주 가벼워요. 물을 줄 때 똑같습니다. 그냥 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주고 한번, 그냥 한 번에 다 안 줘요. 천천히 이렇게 똑같이 이런 식으로 천천히 물을 줘요. 천천히. 네. 그리고 물이 밑에 이렇게 조금 흘러나왔잖아요. 그러면 얘는 다육이하고 같으니까 여기 잎도 두껍잖아요. 물을 주는 기준은 잎을 만져보고요. 잎이 두껍고 다육이 종류고 이러면 물을 이제 조금 흘러나왔잖아요. 그럼 더 주지 마세요. 그리고 다시 이제 흙이 말랐을 때 그때 주시면 됩니다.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네, 정이스토리님이 주셨습니다. 네, 마침 얘도 제가 빠졌네요. 근데 잎이 살짝이 처졌잖아요. 그리고 흙을 보시면 흙이 포슬포슬해요.
포슬포슬하기 때문에 이제 제가 또 한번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해서 여기 조금 묻어 나오죠. 얘는 잎이 얇고 나무잖아요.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나무기 때문에 얘는 이 상태 정도가 돼도 물을 주어야 됩니다. 물을 줄 때 뿌리 솔솔, 꽃피우는 시간에서 뿌리 솔솔이 이제 이름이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 저는 그 전에 제가 선물로 받기 전에 이렇게 사용하고 있었다는 증거죠. 제가 일부러 안 닦았습니다. 아, 요거는 내돈내산입니다. 제가 그 전에 돈 주고 사서 사용하고 있던 겁니다. 어떻게 물을 주냐? 뭐 콜라병 큰 거에 한 병에다가, 저는 요거 한 병에다가 쉽게 합니다. 더 많이 하셔도 되고요. 그냥 한 뚜껑, 한 뚜껑이죠. 그러면 요거 이렇게 부어 가지고 사용합니다. 쉽죠? 더 많이 넣어도 되고 더 적게 넣어도 됩니다. 네, 지금 물이 많이 말랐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흙과 요 사이가 떴어요. 보이죠? 이렇게 물이 많이 마르고 이 상태가 되었을 때는 밑에다가 받침을 받치고, 둘 다 재활용 용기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을 줍니다. 천천히 물을 천천히 주어요. 물을 듬뿍 주어서 화분 밑으로 물이 빠져나오게 해서 그거를 언제까지 두냐? 화초들마다 시듬 정도가 다르니까, 물마름 정도가 다르니까 하루 놔둬도 반짝거리고 살아나는 경우가 있고요. 네, 이틀, 3일 만에 반짝거리고 살아나는 경우가 있어요. 꼭 이렇게 보십시오. 사이가 어떻게 됐나요? 다시 채워졌죠. 이 부분이 벌어졌었는데 신기하죠. 그래서 요거를 내일까지 놔두면 여기 물, 예, 제가 물 나오죠. 예, 요거를 내일까지 놔둡니다. 케일입니다. 네, 제가 어제 아래 물을 거진 다 줬는데 지금 거실이라서 물마름이 상당히 심합니다. 네, 저 여름보다 더 빡십니다. 화초 키우는 게 거실에 들어가지고. 케일인데 잘 키웠죠? 이쁘죠?
여기 가재발 선인장입니다. 개발 선인장이라 하기도 하죠. 네, 완전히 잎이 골았었어요. 골았은 티가 나죠. 여기 고른 티가. 근데 제가 지금 밑에다가 물을 어제부터 이렇게 담그고 있는 거예요. 그럼 담그면 하루 이틀 되면 또 물을 바짝 먹어가지고 살아납니다. 뿌리 솔솔을 제가 적극 추천합니다. 뿌리 솔솔을. 왜 그러냐면 여기 삽목이잖아요. 네, 난타나 삽목. 그러면 밑에 이제 이중컵으로 해가지고 밑에 물이 있어요. 보시면 제가 빼드릴게요. 여기 물이 보이죠? 네, 이 뿌리 솔솔을 탔는 물로 얘들을 주어요. 그러면 제일 좋은 게 뭐냐면 뿌리가 제일 발달되겠죠. 뿌리가 발달되고, 그리고 더 좋은 점은 뿌리파리, 우리 뿌리파리 진짜 싫어하시죠? 그 뿌리파리가 주기적으로 계속 주게 되면 뿌리파리가 없어집니다. 따사로운 햇볕은 식물 잎에 주는 영양제입니다. 네, 햇볕을 봐야지만이 이렇게 튼튼하게 자라잖아요. 근데 그거를 대신해서 잎에 주는 영양제입니다. 네, 보시면 다육이죠. 다육이도 줍니다. 얘들도 햇볕을 못 보니 우리 집 언니가 주신 거예요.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렇게 잎에다 주는 식물 영양제입니다. 잎 영양제요. 뿌려주시면 됩니다.